안녕하세요. 저희 건강TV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기능성 소화불량 대한 한의학적 접근으로 유일선 원장님의 도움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소화불량은 매우 흔한 증상이지만 때로는 원인을 찾기 어려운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를 한의학에서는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건강생각TV.
한의학에서는 기능성 소화불량을 비위허약이라고 봅니다. 즉 비장과 위장의 기능이 약해져서 소화 기능에 문제가 생긴 것으로 이해합니다. 이는 스트레스, 잘못된 식습관, 유전적 요인 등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한의학적으로 기능성 소화불량의 주요 증상은 상복부 불편감, 조기 포만감, 식욕 부진, 구토, 설사 등입니다. 이는 비장과 위장의 기능 저하로 인한 것으로 볼 수 있죠. 또한 간기울결, 담음 정체 등의 병리적 요인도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환자의 증상과 체질, 생활 습관 등을 종합적으로 진단하여 치료 방법을 결정합니다. 주로 한약 처방, 침 치료, 뜸 치료 등을 통해 비장과 위장의 기능을 보강하고 균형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스트레스 관리, 식이 요법 등의 생활 습관 개선도 도움이 됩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기능성 소화불량은 한의학적으로 비위허약의 관점에서 접근할 수 있습니다. 개인의 증상과 체질에 맞는 한의학적 치료를 통해 비장과 위장의 기능을 회복하고 전반적인 건강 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화 불편감이 지속된다면 전문 한의사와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간단하게 기능성 소화불량에 대한 한의학적 관점과 치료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평소에 건강한 소화 기능을 위해 노력해주세요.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